이번 거는 안 무섭게 빌어야지. 움직이는 그림들? 오.
All right, Joey. I'm here. Let's see if we can find what you wanted me to see.
조이의 비밀 알아내기. 조이의 비밀 알아내라고? 일단 불빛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어차피 문 다 잠겨있는 것 같으니까 확인 안 해도 될 것 같고. 출구, 잉크 기계. 아, 깜짝이야. 점프. 아, 지금도 설명해준다고?
This lift could use a few dry cells.
이 승강, 잠깐만, 뭐라고? 몇 개 부품 필요하다고? 배터리. 아, 배터리 하나가 더 필요하구나. 그렇게 어려운 거 없는데?
Let's see what you're hiding down there, old friend.
사운드만 무섭고 그렇게 무서운 게 없는데? 내려갈 수 있나? 뭐지? 잉크기계 작동시키기. 발전실을 찾아라? 발전실을 찾으라고? 저거 있고, 그리고 그냥 만화를 지금 완성을 못하고, 와! 잉크기계, 잉크 압력.
All right, how do I get this to work?
다 어떻게 작동시키? 여러 사물을 찾아 배치하세요? 여러 사물을 찾아서? 음악, 베티, 인형, 책, 톱니바퀴?
Who put this here?
조용히 해. 심장 아프니까.
Oh my god. Joey, what were you doing?
조이, 오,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머나, 열렸네? 아, 열리는 문 따로 있는 거 아니었어? 와, 어? 조이의 뼈?
어우, 속삭이는 소리 봐. 잉크가 떨어지는 소리 왜 저래. 잉크 불량이야. 책? 몽키 스패너? 톱니바퀴? 잉크 없어? 레코더? 인형. 어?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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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나? 잉크 여기 있을 수도 있나? 어, 찾았다.
Okay, that's all of them.
아, 근데 기분 나쁜데 이거 다 찾으면 꼭 뭔가 이벤트 있을 것 같은데? 잉크
Now I just need to get the ink flowing somehow. Should be a switch around here somewhere.
스위치 있을 텐데 그걸 주존요?
Then I can start up the main power.
이 근처 어딘가 스위치가 있을 텐데 그걸 주존요? 잉크 압력 복구하시오. 잉크 압력을 복구하라고? 주전력 이거잖아. 아니 얘네들은 뭔 설계를 이렇게 했대? 꼭 이렇게 해야 돼? 아니 한 번에 한 장소에다가 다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돌아다닐 필요가 없잖아. 아, 그쪽이야? 어, 고마워. 고마워. 여기 있다고? 이런. 아, 얘가 길을 알려주는구나. 뭐? 이거 압력 눌렀어. 잉크 기계를 작동시키, 새 목표 잉크 기계를 작동시키라고? 쟤를 따라가면 되나? 나 진짜 이거 못 해먹겠다. 잉크 기계를 작동시키래. 어? 아직 있지? 이거를 작동시키 준비 돼 있고 레버를 누르면 흐름. 흐름. 점점 어두워지는데? 흐름이 뭔 소리지? 흐르고 있다고 지금? 잉크 기계가 어딨지 근데? 여기 갔던 것 같은데? 점프. 뛰기? 작업장을 탈출하시오? 시프트가 뛰기라며.
아이 씨발 진짜 놀랐네. 아, 숨 참고 있길 잘했다 이거. 내가 다시 저희 인간 때문에 소리 작업 하나 봐라. 저희 때문에 인간 소리? 인간 때문에 소리를 왜 하냐고? 아, 놀래라 진짜. 아, 이거는 분위기 소리 사운드 때문에 무섭다. 아, 이렇게 들어가면서 계속 잉크를 빼라는 거구나. 빠르게 진행하자, 빠르게 진행하자. 나한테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야, 나 빨리 갈까? 빨리 가서 잉크만 빼면 돼. 빨리 가서 잉크만 빼면 돼. 뭔지 모르겠지만 잉크만 빨리 빼면 돼. 저기 가서 잉크 빼면 돼. 잉크 빼면 돼. 잉크 빼면 돼. 잉크 빼면 돼. 세 번째 이상한 거 있어. 세 번째 이상한 거 있어. 하나, 둘, 셋, 셋. 오, 마법진. 오, 문도. 오, 닫혀있어. 앞으로 가라는 거야? 숨 참아. 뭐야? 뭐였지? 뭐야? 아, 이제 나 이거 진짜 하기 싫어. 제발 아무도 빨리 와줘. 나 말동무 필요해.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제2장 오래된 노래?
Oh, my head.
머리 어떻게 된 거지?
What happened?
머리가 왜 아파 도대체? 아, 뭐 남 눈이 아파.
Well, I guess there's only one thing to do.
출구 찾을 수밖에 없겠는데.
Press on.
왜 관짝이 있지?
See if I can find a way out.
조이랑 베티 관짝인가? 하나는 베티 거고. 아니, 딱 봐도 여기로 가라는 거잖아. 아니, 이런. 열심히 일하라. 열심히 일하면 행복할 거라고? 이야, 씨. 분명히 위에 아니면 바닥에 뭔가 나타날 거다. 이 느낌인데, 이거?
Hello? Excuse me, can you help me?
오! 오!
Hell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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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이거 따라가야 돼?
Where the hell did he go?
이씨. 아니, 나 이거 일단 베티 먼저 다 부실래. 아, 기분 나빠. 아이고야, 그냥 앞으로 빨리 가자. 나 무섭다, 그냥. 아, 제발, 왜 흔들려. 문 여는 거인데. 소리나, 이상한 소리나.
아.
It's really dark in here.
여기 정말 어두운데? 어둡다 이게? 밝은데 생각보다? 사운드 이뻐. 아, 너무 이쁘다. 사운드 너무 이쁘다.
So first, Joey installs this ink machine over our heads.
먼저 조이는 우리를 머리 위에서 잉크를 기계 설치했어.
Then it begins to leak.
그리고 거기서 잉크가 새로 나오기 시작했어.
3 times last month we couldn't even get out of our department because the ink had flooded the stairwell.
지난달에 계단에서 이 세 번째 잉크 잠겨서 바람에. 토끼님 어서오세요. 토끼님 어서오세요.
Joey's solution?
근데 이거 무섭진 않은데?
Tank thought to drain it periodically.
그러니까 저희가 참 고맙고.
Now I have this ugly pump switch right in my office.
이거 조이와 잉크 기계요.
People in and out all day.
이거 조이와 잉크 기계인데
Thanks, Joey. Just what I needed. More distractions. These stupid cartoon songs don't write themselves, you know?
딱 내가 원하던. 네, 네. 이거구나. 아? 전력, 펌프 기계. 어? 방금 위에서 뭔가 떨어진 것 같았는데? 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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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몬스터구나. 이거 몬스터랑 싸우는 거구나. 몬스터랑 싸우는 거구나. 아, 판타지구나. 액션감 있네. 싸우는 거구나, 이거. 싸우는 거구나. 어디로 가, 이거? 아. 아, 전력을 주면 여기서 불빛이 켜진다? 와, 이거 음악은 진짜 좋다. 뭐지? 해골. 아, 여기를 통과할 때까지 이 음악이 계속 나온다? 아. 아. 그렇게 무섭다는 느낌은 없어서. 우후! 우후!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여기서 한번 툭 튀어나올 테니까 한번 thank you. 녹음 중. 아.
Every artistic person needs a sanctuary.
이건 또 뭐야? 샘이 악서.
Joey Drew has his, and I've got mine. To enter, you need only know my favorite song.
모든 열쇠가 악세사리 필요하지. 피아노는 섬세하고 울림.
The piano delicately calls. The violin shudders with a piercing voice.
샘의 안식처를 찾으라고?
The banjo playfully plucks. The bass fiddle sings with deep articulation.
샘의 안식처를 찾아라. 피아노, 바이올렛, 밴조, 콘트라베이스. 참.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One down.
하나는 됐고, 두 번째 밸브를 찾기. 안녕. 어디 갔어? 어? 아이, 깜짝이야. 나 이 친구 죽이고 싶었는데 너희가 왜 나와? 으이야! 으이야!
어이야! 어이야! Come on! Come on! 한 마리 더 있지? 어? 응? 두 번째 밸브?
Okay, that should do it.
오케이, 이러면 됐어. 세미의 사무실로 돌아가기? 세미의 사무실로 돌아가라고? 세미의 사무실, 아까 여기? 여기가 아까 세미의 사무실이었어. 펌프 제어기. 어? 계단으로 가라 했는데? 계단? 어디 계단? 어디 계단? 어? 어?
Rest your head. It's time for bed.
응?
There we go now, nice and tight.
세미로 렌즈 다 됐다.
We wouldn't want our sheep roaming away now, would we?
아, 이거 샘이야?
No, we wouldn't. I must admit, I am honored you came all the way down here to visit me.
얘가 샘이었구나. 어, 이거 몰랐네? 지금 알았네?
It almost makes what I'm about to do seem cruel.
잠깐만, 세미의 작업실로 가라고 아까 미션을 받았고
But the believers must honor their savior. I must have him notice me.
그 미션 하는데, 아니 뭔 작업실 가는데 뭔 암호를 걸어놔.
Wait, you look familiar to me. That face. Not now, for our Lord is calling to us, my little sheep. The time of sacrifice is at hand.
희생할 때가 다 왔다고?
And then I will finally be freed from this prison, this inky, dark abyss I call a body.
조만간 이 감옥에서 내가 몸이 자유로워진다?
Quiet.
잘 들어.
Listen. I can hear him crawling above, crawling.
어, 턱은 움직이는데 입은 없네?
Let us begin. The ritual must be completed.
아, 잉크에 침식을 당하면 이제 눈, 코, 입이 다 사라지는 거야?
Soon he will hear me. He will set us free.
이야, 피부 광택이나. 어디 가니? 아씨, 이게 몇 번째야.
Time for sleep. Rest your head.
아, 빨리 풀어줘, 제발.
In the morning, you may wake, or in the morning, you'll be dead.
아.
Hear me, Bendy. Arise from the Arise and claim my offering.
어둠 속에 일어나 저희 제물 받아주십시오. 어둠 속은 개뿔.
I beg you. I summon you, Ink Demon. Show your face and take this tender sheep.
빨리, 빨리,
Stay back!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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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I am your prophet. I am your God!
어우, 사운드가 아주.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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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뚝배기. 뚝배기. 어? 아니. 이상해. 일로 갈게. 어, 막혀있어? 일로 가면? 어? 잠깐만. 여기 아니었어? 요! 요시! 요시! 밴디가 인사했고. 어? 요시 요시 요시. 아까 길 외웠어, 아까 길 외웠어. 여기서 쭉 가면 안 돼. 꺾어야 돼. 여기 막혀있어. 쭉 가서 밴디가 원래 밴디가 길을 알려주는데. 열어. 오. 어? 밴디. 와, 깜짝이야. 어, 이거 인형 하나만 가져가고 싶다. 이런 밴디 자식. 와, 무서워, 씨. 아, 내 곡괭이 사라졌어. 출구? 와! 아, 아.
Hello? Someone there?
뭐 누구 있어? 거기 더 있는 거 다 알아요.
I know you're in here. Come out and show yourself.
어? 어? 뭐야?
Boris?
보리스 아까 갈비뼈 아작났잖아. 뭐야?